이번에 살펴볼 ArrayList의 method는 add int index element method입니다. 이번 method는 인덱스에 의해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컬렉션에서 상속된 method가 아니라 리스트에서 직접 정의한 method가 되겠습니다. ArrayList L, 비어있는 ArrayList L에 add 두 번째 overloading method, 특정 인덱스에 element, integer의 element를 넣는 method로 보입니다. 다양한 예제를 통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상태는 지금 ArrayList가 비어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영 번 인덱스에 영 번 인덱스에 삼을 넣어 보겠습니다. ArrayList 자체도 toString method가 잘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체, L 자체를 출력을 시키면요. 이렇게 삼이 잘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영 번 인덱스에 삼을 넣는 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 보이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번 인덱스에다가 오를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에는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이 예, throws가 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비어있을 때 저희는 영 번에다가 어, 아이템을, element를 삽입을 했거든요. 이 이야기는 저희는 유추해 보면은 현재 사이즈의 크기 일까지는 삽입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예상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일 번 인덱스에 오를 한번 삽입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출력을 한번 해보죠. 네, 이렇게 되면은 영 번 인덱스에 삼이 들어가고요. 일 번 인덱스에 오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상태에서 삼 인덱스에 칠을 만약에 삽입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exception이 throw 될 것이고요. 이 번 인덱스에 칠을 넣게 되면은 throw 되지 않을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다음과 같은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일 번 인덱스에 구를 한번 넣어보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ArrayList 컬렉션이 동작하는지 본다면은 우리는 add 이 method를 의 동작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오칠 상태에서 일 번 인덱스에 구를 넣게 되면요, 삼구오칠이 됩니다. 즉, 이 이야기는 add라는 method는 해당 위치에 element를 삽입하면서 그 이후에 있는 모든 element를 뒤로 이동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